그러니까 2등을 가리는 대결에서 1등을 하는 것이 2등이 되는 걸까? 2등을 하는 것이 2등이 되는 걸까? 2등 사이에 2등이 되는 것이 진정한 2등이라 할 수 있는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를 두 번 했죠. 인사를 두 번 했죠. <laughs> 오늘은 1년에 단 하루 있는, 아니 어쩌면 평생 한 번 있는 2022년 2월 22일, 2022년 2월 22일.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인상적인 2인자 월드컵. 인상적인 2인자 월드컵. 아, 하필 오늘 커피 끊기 1일차네. 전날부터 끊었어야 했는데. 2라는 숫자는 정말 많은 의미를 갖고 있는 숫자예요. 1등에게 가려져서 충분히 잘했는데도 빛을 발하지 못한 인물들이 있어요. 2의 날을 맞이해서 이거 유튜브 썸네일 해야지. 2인자들 이상형 월드컵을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32강이고요. 시작. 안토니오 살리에리 대 네덜란드 축구 국가대표팀. 아, 진짜 네덜란드 한 번도 우승한 적 없어? 네덜란드 축구 진짜 잘하는 것 같았는데. 살리에리는 유명하죠. 모차르트와 동시대를 살았는데 모차르트의 천재성에 가려져가지고 빛을 못 봤던 음악가예요. 그냥 다른 시대에 살리에리가 살았으면은 시대를 풍미했을 음악가가 될 수도 있었어. 진짜 희대의 천재 모차르트가 있어가지고 모든 관심이 걸로 쏠리는 거야. 만년 2등이 1등을 바라보고 열심히 달렸는데 개씹 재능충 먼치킨이 나타나가지고 원펀맨 마냥 보통 펀치 한번 날렸더니 하늘이 갈리고 지구가 부서지고 나는 뭘 해도 안 되는 거 하는 열등감이 생기더라고. 열등감을 가질 레벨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야, 진짜 맘 아파요 이거. 네덜란드 되게 의외긴 한데, 아, 인상적인 건 진짜 살리에르가, 아, 이거는 살리에리 올리겠습니다. 그린 포켓몬스터 시리즈 대, 자, 정치인은 언급을 해드릴 수 없어요. 론 위즐리 해리포터 시리즈. 론이 해리포터에서 2인자라 불릴만한 포지션인가? 우리 그 뭐야, 귀멸의 칼날에서 탄지로가 주인공 버프 받는다고 제니츠나 이노스케를 2인자로 부르진 않잖아요. 감초지 감초. 영화를 더 재밌게 해주는 거. 그러니까 2인자는 아니야 솔직히. 굳이 뽑는다면 뭐 말포이? 칼스는 누구야? 이씨, 야, 머리 좀 잘라라. 아, 박명수 대 다스베이더. 내가 스타워즈는 안 봤거든요. 근데 박명수는 균형의 수호자예요. 본인이 이제 2인자 입지를 다 줘놓은 거잖아. 아마이 마스크 같은 거야. S급의 자리에 쉽게 애들이 올라가지 않도록 A급의 수문장이 되어가지고 1인자의 자리를 1인자답게끔 지켜주시는 분이셔요. 유재석 님이 빛의 군주라면은 박명수님은 어둠의 군주. 살짝 결이 다르다. 다스베이더 올리겠습니다. 펩시콜라 대 우치하 사스케. 와, 진짜 소신있게 말하겠습니다. 내 마음속에 1등은 펩시야. 수치스러운 모욕을 받는다 해도 내 마음속 1위는 펩시야. 자영업자 입장에서도 펩시가 단가 싸가지고 진짜 고마운 존재일걸요? 제로콜라가 나오면서 펩시가 이제 2인자의 그게 아니게 됐어. 애플의 M1 프로세서랄까? 게임 체인저처럼 펩시 제로가 등장하고 나서 코카콜라 줘 패고 다니죠? 사스케 올릴게. 베지터 대 처음처럼. 베지터 제 드래곤볼을 보진 않았는데 누가 봐도 1등 아닌데 1등이고 싶어해 누구보다. 애초에 1등 자리에 욕심 없어 보이는 손오공은 그냥 지조대로 잘 사는데 얘는 혼자 아무도 뭐라 안 했는데 지 혼자 빡쳐가지고 나는 1등이 되어야겠어, 나는 나는 1등 시켜달란 말이야 하면서 왜 1등에 대한 이 기준이 그렇게 엄격한데 그런 느낌이죠. 난 1등이란 말이야 이런데 옆에서 야, 너 왜 그래? 아, 1등 안 해도 되는데 왜 그렇게 오버하는 거야? <laughs> 1등이란 말이야. 처음처럼은 제가 술은 잘 안 먹지만 참이슬에 밀려서 2인자로 내려왔죠. 한 50원인가 100원 정도 참이슬보다 항상 싸. 싼 맛에 자주 먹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 처음처럼은 지 입으로 나 1인자 좀 시켜달라 이런 말 한 적 없죠. 애초에 별로 그 순위에 별로 신경을 안 쓸지도 몰라. 많이 팔면 그만이니까. 근데 베지터 얘는 1등 안 하면은 뭐 그 한강에서 뛰어내릴 것처럼 개 땡깡을 부려. 시켜줘야 돼 얘는. <laughs> 스티브 잡스 대 K2. 스티브 잡스는 왜? 아, 빌 게이츠한테 밀려서? 그 정도인가? 스티브 잡스는 약간 좀 another level 아니에요? 좀 뭔가 다른 세계의 사람이랄까? 빌 게이츠가 데마시아의 수장이라면은 스티브 잡스는 녹서스의 수장이랄까? K2는 이제 세계에서 두 번째 높은 산이에요. 제일 높은 게 에베레스트고, 이런 경우는 당사자들은 신경 안 쓰는데 괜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걔 염병 호들갑 떠는 경우야. 얘네들은 지들이 높던 말던 신경 안 써. 주변에 사는 인간들이 어머 야 쟤가 세상에서 제일 높대. 그럼 쟤는 2등이야? 2등밖에 안 돼? <laughs> 에베레스트가 훨씬 더 높네? 얘는 그냥 있을 뿐인데 괜히 또 온갖 프레임 집어씌우고 그런 경우죠. 높다라는 개념은 사실 인간만이 쓰는 개념이잖아요. 대자연 앞에서는 무력합니다. 아시아나 항공 대 루이지. 아시아나 항공 왜요? 국내 항공계 1위는 대한항공이라서? 근데 나는 잘 못 느끼고 있어. 왜냐면 저는 이렇게 비싼 항공기를 타본 적이 없거든요. 얘네는 그냥 지들끼리 싸우면 솔직히 감흥 없다. 한낱 서민인 내가 백날 싸움 붙여서 내 밥이 무슨 김치찌개가 수프가 되고 뭐 그러냐? 이런 마인드예요. 별로 감흥이 없다. 지들끼리 뭐 잘 싸우라 하세요. 루이지는 마리오 동생인데 얘는 마리오랑 성능이 똑같아. 얘가 뭐 능력이 딸리면 모르겠는데 마리오랑 성능이 똑같잖아. 루이지가 진짜 1등 해먹고 싶은 마음이 있었으면은 지 이름으로 된 타이틀 같은 거 하나쯤 나왔었겠지. 하다못해 요시도 나오는데 와리오도 made in 와리오 나오죠. 걔들 냅두고 얘를 2인자를 둬? <laughs> 말도 안 돼. 그래서 아시아나항공 올리겠습니다. 랑그릿사의 해인대 천응욱 구단 기사님. 아, 우승은 단 한 번 해봤고 준우승을 <laughs> 시위에 하셨어. 바둑콩이시네. 결승전에서 선우 구단을 만난 사람은 반드시 우승했다는 거 기억해둬! 이거는 진짜 진짜 인상적이다. 이 월드컵의 취지와 굉장히 어울리는 인물이 아닌가. 미하엘 발락 축구선수 대 <laughs> 프로게이머 홍진호. 프로게이머 홍진호. 2등 중에 1등이 나오셨어요. <laughs> 아, 그래요? 스타워에서요? <laughs> 14만 명이나 보고 있다고? <laughs> 아, 나도 보고 싶다. 나도 보고 싶다. 야, 생일보다 더 생일 같은 날이잖아. 돈에 2 이러고 있다고? <laughs> 나도 저런 밈을 하나 갖고 싶다. 나는 이왕이면 9를 해야지. 돈에 다 9,000원부터 받게 해야지. 9월 9일마다 방송해야지. 홍진호 선수 올리겠어. 포켓몬스터 시리즈 그린 대 아이돌 그룹 젝스키스. 얘 이름이 그린이야? 짱구의 철수 포지션 아니야? 잘난 척 오질나게 하는데 짱구한테 결국 밀리는. 봐봐, 가지고 있는 애들도 다 적당히 센 애들이야. 끝판왕 포켓몬도 아니고 적당히 하이 티어인 애들이잖아요. 리자드, 뭐 골덕, 피존투, 얘는 누구지?
카직스? 은근슬쩍 암시를 하는 거야. 얘보다 센 애가 더 있다고. 그래서 나 2인자예요 라고 대놓고 말하는 거야. 제일 예쁜 베지터. <laughs> 네, 다음. 이 베지터는 얼마나 마음고생 심했으면은 탈모까지 왔어. 베지터가 계속 수련해. 1등이 돼야겠어. 1등이 되고야 말겠어. 손오공 맞짱 뜨자. 나는 이제 태양계를 부술 수 있을 만큼 강해졌다. 너를 여기서 없애고 내가 1등이 되겠다. 어 그래? 아, 나 사실 은하를 부술 수 있어서 <laughs> 젠장 한 번 더 수련하러 가. 나는 1등이 돼야 돼. 1등이 돼야 돼. 난 이제 은하단을 부술 수 있게 된 남자가 됐다. 다시 한번 맞짱 뜨자. 아, 나는 초은하단을 부술 수 있게 되어가지고 한 이만치 올라왔으면은 <laughs> 손오공 저만치 가있어. 베지터 올리겠습니다. 자, 바둑콩 대 야구콩. <laughs> 이 2인자라는 타이틀에 어울리는지는 몰라. 솔직히 둘 다 내가 야구도 모르고 바둑도 모르니까. 이분은 포트폴리오를 내셨어. 저는 누구보다 2인자에 어울리는 사람입니다 라고 증명했어요, 경력을. 내가 인사관리자라면 누굴 뽑아야 돼? 선흥국 구단님을 뽑아드려야죠. 안토니오 살리에리 대 주유 삼국지. 모차르트 음악 아세요? 라고 하면은 아는 사람들 많아. 근데 살리에리 음악 아세요? 라고 하면은 별로 없어. 살리에리가 한 땀 한 땀 악보를 써서 부푼 마음으로 이렇게 악보집 들고 제가 어제 밤새도록 쓴 노래인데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손님들이 그래요, 한번 들어봅시다. 그래가지고 진짜 열심히 열연을 했어. 빠바바바바밤 열연을 했어. 그럼 이제 관객들이 밤샘 보람이 있으시군요. 잘 들었습니다. 옆에 있던 모차르트가 잠시만 잠시만, 그 노래 이렇게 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하면서 이제 살리에리 옆으로 싹 밀어버리고 앉아가지고 음표 몇 개를 추가해가지고 빠바바바 해가지고 더 멋있게 쳐. 사람들이 기립박수를 해. 오! 살리에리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열받겠습니까? 얘 그냥 클래식 베지터야. <laughs> 고장난 피아노를 모차르트가 이긴 장면이 있어요? 유희왕 같은 거야. <laughs> 유희왕. 카이바가 유희 이기려고 카드 찢고 푸른눈의 백룡 뇌절하고 신의 카드 뇌절하는데 유희 그냥 블랙 매지션 주법 카드로 승리. 살리에르가 클래식 베지터, 클래식 카이바. 그러면은 살리에리 올려야겠죠. 아사다마오 대 안토니오 살리에리. 아사다마오 버전의 아마데우스가 나왔어. 아사다우스가 개봉을 했어. 라이벌 관계를 그린 영화가 나왔어. 아사다마오는 2등 했잖아. 2등도 잘한 거야. 피겨 선수가 100명 있는 데서 2등 한 거는 2인자지만 2명밖에 없으면은 1등 아니면 꼴등이란 말이야. 얼마나 처절합니까? 예? 봐봐, 눈도 너무 슬프지 않아요? 눈이 너무 슬퍼. <laughs> 이 모차르트 이 자신감에 차있는 눈, 이 재수없는 눈 보이지 않아? 슬픈 오스트리아 청년의 이 눈이 보이지 않냐고요. 나는 살리에리를 올려야겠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 베지터 대 살리에리. 와, 미친. 2D 살리에리 대 3D 베지터잖아. 주제에 제일 부합한 인물들이랄까? 근데 살리에리는 진짜 마음이 아픈 게 뭐냐면은 모차르트는 살리에리가 바라보는 세상을 절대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알아? 드래곤볼은 손오공이 베지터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어. 강해지는 거에 욕심이 있구나. 나도 그런데 우리 한번 서로 겨루면서 서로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고받아볼까? 이런 거라면은 모차르트와 살리에리는 야, 이걸 왜 못해? 아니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런 느낌이라서 진짜 와, 마음 아파. 와, 눈이 너무 슬퍼 보여. 어떡해 이 아저씨.
2대 바둑 2. <laughs> 물론 이 선흥욱 구단 기사님도 화려한 삶을 살아오셨어. 이 화려한 삶을 세대를 다르게 태어난 내가 이해할 수 있게 된 거는 홍진호 선수가 존재했기 때문이에요. 신인 거야, 신. 게임을 깔아준 사람이야. 유니버스의 창조자? 마블에 나오는 그 할아버지, 스탠리 할아버지가 마블 유니버스의 아버지잖아요. 마블에서 이 선흥욱 구단님이 아이언맨급의 입지를 가지고 있는 타이틀 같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유니버스를 만든 사람 앞에서는 한없이 무력하죠. 2 올리겠습니다. 진짜 마음 찢어지는 처절함의 상징 클래식 콩 대 유니버스 최강자. 그러니까 2등을 가리는 대결에서 1등을 하는 것이 2등이 되는 걸까? 2등을 하는 것이 2등이 되는 걸까? 2등 사이에 2등이 되는 것이 진정한 2등이라 할 수 있는가? 스탠리 할아버지가 마블 유니버스를 만드셨다 해도 그 유니버스를 온전히 즐기기 위해서 스탠리 할아버지는 등장해선 안 돼. 우리 인간 사회에 세상을 창조한 신이 끼어들면 대혼란이 찾아옵니다. 신은 신으로서 존재해야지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래서 2인자를 더 빛내기 위해서는 이 자체인 분께서 이 대회에 끼면 안 돼. 이건 이제 세계관 밖, 그 세계를 감싸는 하나의 절대자로 남아있어야 됩니다. 우승은 살리에리 축하드립니다. 자, 1위는 베지터고요. 2위는 홍진호 선수입니다. 2위는 홍진호 선수입니다. 심지어 우승 비율도 22%야. <laughs> 이런 대단한 일이. 아, 개웃기다.